오늘의 말씀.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 묵상. 세상은 흔들립니다. 사람의 마음도 상황도 미래도 늘 변하고 불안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무너지는 것에 기대어 넘어지고 낙심하고 무너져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 반석, 영원히 변하지 않는 기초이십니다. 그분 안에 뿌리 내린 사람은 바람이 불어도 폭풍이 몰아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 우리의 바위, 우리의 구원입니다. 잠시가 아니라 영원히 신뢰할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기도. 반석 되시는 하나님, 세상이 흔들릴 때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사람이 아닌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감정이 아닌 진리를 붙잡게 하소서. 내 삶의 기반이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말씀과 사랑 위에 세워지게 하소서. 주님 안에 거할 때 참된 평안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 나아가 온 마음을 드립니다. 영원한 반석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는 말씀의 씨앗을 함께 뿌리는 일입니다. 신앙상승과 동행해 주세요.